이제 원장님들께서 문의 전화를 받으시면 학부모께서 질문하시는 부분이 있으시거든요.
네.
그거를 다 적으시면 돼요.
와, 이거 진짜 꿀팁이네. 요즘에 유튜브에 맨날 푸는 내용이 학원이 잘 되려면 내가 제일 잘해야 된다.
네.
홍보, 상담, 교육, 관리. 교육이랑 관리를 잘하는 건 사실 기본이다.
네. 네, 네.
다른 분들도 이제 요즘에 메가스터디 이런 강의가 워낙 풀려서 수업을 잘하는 방법들 다 알려져 있어서 강사분들의 역량은 다 상향 평준화 돼 있고 관리 잘하는 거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많이 있는데, 그래서 요즘엔 더더욱 다 잘 가르치는데 어디에 보내게 되냐, 사실 홍보를 잘하는 곳에 보내게 되지 않을까, 제가 이 얘기를 맨날 하거든요.
맞아요. 네. 음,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학원 이렇게 빠르게 지금 십구 년도에 오픈을 해서 이제 이십삼 년 현재 이 관, 삼 관 하면서 이백 명 넘게 하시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블로그인 것 같거든요.
네. 음, 네, 네.
네. 그럼 혹시 블로그 말고 다른 것도 하고 계신 게 있으세요?
네, 지금은 이제 블로그 이 외에도 많이 하는데 저희가 처음에 십구 년도에 시작할 때는 블로그만 했었죠. 네, 블로그만 했었는데 이제 일 년 뒤에 백 명이 되고 그 다음에 이 년 뒤에 이백 명을 달성을 했죠.
네, 네. 네. 일 년에 백 명씩이네요.
그래서, 어, 한 백오십 명 정도까지는 블로그만 했어요.
네.
그러니까 저희는 학교 앞 홍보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네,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그냥 오직 블로그만 했었어요.
전단지. 뭐, 아니, 저기, 여기 아파트 워낙 많잖아요. 그래서 게시물 광고.
네네. 게시물 광고도 한 번 했다가, 그러니까 제가 판단할 때는 혹시 이제 윤 팀장님 아파트 들어가실 때 게시물 보세요 혹시?
네. 그러니까 저도 그 얘기 맨날 해요.
아, 네.
원장님들한테 엄마들이 얼마나 볼 것 같냐.
네. 네.
출근할 때 한번 볼까 말까.
네, 맞아요.
퇴근할 때 볼까 말까인데 스마트폰은 어, 얼마나 볼까요?
음.
계속 보고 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여기에 홍보라는 게 맞다. 이 얘기예요.
네, 맞아요.
그, 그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십 년 전에는 그게 통했던 이유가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쯤, 그때는 이제 얻을 정보원이 많이 없으니까 그때는 이제 아파트 홍보를 하면은 보통 한두 통, 세 통까지는 온단 말이죠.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지금은 안 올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진짜로. 그래서 거기에 막 돈을 쓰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제 뭐 이제 컨설팅 전화를 하면은 거기에 삼십만 원을 쓰셨대요.
네. 네.
왜 굳이? <laughs> 네.
제가 상담드리면서 원장님 앞으로 홍보 계획 어떠십니까?
네.
여쭤보면 아, 그냥 전단지 게시물 광고하고 이게 사실 거의 디폴트 값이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잘 되신 분들 모시고 얘기 나누면 게시물 광고도 사실 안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어, 학교 홍보는 사실 좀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그냥 그때 당시엔 들어오는 학생을 잘 유지하자, 이게 커가지고 한 번도 나간 적이 없어요.
음.
지금까지도 나간 적이 없습니다.
아, 아, 외부 홍보는 일절 안 하셨고. 네.
네, 그냥 온라인으로만 지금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너무 자랑만 하지 마시고, 네, 블로그를 너무 잘하셔서 학원이 좀 잘 되셨는데, 글쎄요, 당연히 이제 업계 비밀 뭐 직접 맡기지 않는 이상 알려드리지 않거나 뭐 나중에 유료 강의 같은 걸 분명히 제가 봤을 때 제작하셔도 너무 좋은 콘텐츠가 많거든요.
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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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근데 그런 데서 풀어도 좋은데 미리 저희 구독자분들께 약간 블로그로 학원 홍보를 A부터 Z까지 다는 아니더라도 약간 정말 필수적인 코스라든지 하는 방법들?
네네. 아, 네네. 네. 네네. 음, 네네. 우선 보통 블로그 대행을 맡기시면은 디자인을 이쁘게 해주시거든요. 그냥 물론 이제 그것도 필요한데 그것보다도 일단은 학부모께서 글을 어느 정도는 읽으셔야 된단 말이죠.
맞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저희 이제 대행을 하는 이제 직접 업무하는 분들께도 항상 말씀드리는데 무조건 잘 읽히게 써라.
음. 잘 읽히게 써라.
네.
네.
그러니까 근데 그러면은 그거, 그거 어떻게 하냐?
네.
최대한 짧게 문장을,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작가가 아니잖아요.
음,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최대한 짧게 짧게 그냥 서술을 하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좀 없어 보일 수는 있는데 어쨌든 학부모께서 스크롤 내리면서 아, 그냥 이런 뜻이구나, 이렇게 이해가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어, 특별한 기술 없이 최대한 한 문장을 짧게.
네, 네. 음.
그래서 저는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한 열두 자로 한 문장을 무조건 마무리하라고 해요.
열두 자의 한 문장 마무리.
네, 그러니까 온점을 딱 찍는 거죠.
오. 네, 네, 네.
그러면은 학부모께서 집중을 안 하셔도 읽히시거든요.
그쵸.
네, 근데 그렇게 돼야 되는데 보통은 막 색깔 막 넣고 이러면 눈이 아프시단 말이에요.
네. 아,
바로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를 수밖에 없죠.
누를 수밖에 없고.
네, 그래서 화려한 것보다는 그냥 원장님의 철학이나 이런 것들을 그냥 좀 최대한 쉽게 쉽게 써주시면은 제일 좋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질문이 많은 게 소재.
음, 음. 네.
소재를 뭘 써야 되냐.
맞아요.
네, 네, 아니 뭐 시간표, 그 다음에 이제 특강 안내 하고 그 다음에는 뭘 해야 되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제 원장님들께서 문의 전화를 받으시면 학부모께서 질문하시는 부분이 있으시거든요.
맨날 물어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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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를 다 적으시면 돼요.
와, 이거 진짜 꿀팁입니다.
네, 그러면 사실 소재는 끝이 없죠. 네, 그러니까 일 대일로 수업을 들어가는데 단어는 어떻게 봐주고 있냐 라고 물어보시거든요.
음, 음, 네.
그럼 그거를 사진을 찍어서 아니면 동영상을 찍어서 우리는 단어 체크를 이렇게 합니다 라고 적어주시면 되시죠.
네. 음. 네. 보통 전화 이제 문의하셨던 분들이 질문 많이 하는 것들 list up 해가지고 그냥 그대로 블로그에다가 아까 말씀드린 열두 자 이내에 한 문장 문장 해서.
그쵸. 네. 네네.
그쵸. 아, 그러면 여기서 하나만 더.
네네.
잘 읽히게 하려면 문장이 짧은 건 알겠는데 분량은 또 엄청 짧다 이러면 또 블로그 안 좋다고 또 하잖아요.
네. 네네. 아, 그쵸, 그쵸.
적당한 분량이 또 필요할 것 같은데.
어, 저희는 최소 육백 자 정도는 해야 어, 좋다고 생각을 해요.
최소 육백 자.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읽히면서 또 너무 많으면 또 뒤로 가기 <laughs> 버튼을 누르시거든요.
음, 네. <laughs> 그죠. 네.
그래서 한 육백 자에서 많아야 천 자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음, 아, 충분하다. 천자 정도.
네네. 네.
맞아요. 이건 뭐 블로그 대행사 이런 데에서도 옛날에는 뭐 천오백 자 이상 이런 것도 막 있었는데 딱히 좋은 것 같진 않더라고요.
네. 아, 네, 맞아요. 예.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한 육백 자에서 천 자 정도면 충분하고, 그 다음에 진짜 학부모께서 계속 여쭤보시는 것들이 이제 계속 똑같은 걸 답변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블로그에다 올려놓으시면, 그러니까 그 질문도 줄어드는 거죠.
네, 네. 아, 하, 그쵸.
네, 근데 어머님들께서 여쭤보시고 또 까먹으시거든요.
네, 네.
근데 블로그에 있으면 다시 한번 찾아보시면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블로그에 좀 괜찮은 글들을 많이 올려놓으면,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 문의도 뭐 계속 오지만 저는 지금 요새 상담을 해본 적이 많이 없거든요.